악의 무리를 살펴보았다네.
전투 시작까지 10초 남았다. 5, 4, 3, 2, 1.
우리의 고행은 이제 시작됐을
자, 뭘 기다리느냐?
딴 따다라. 구슬 탁 탔네. 저거 나중에 100개 쌓이면 그냥 우물 마시고 그냥 맞아야징 하면서 오면은 진짜 살아있는 대항마 그 자체가 되는데.
크나큰 악이 우리에게 다가오네. 이건 예언에 없어.
오, 뭔 딜교야 그게. 무슨 딜교야.
계속 치료해줘. 난 계속 흔들 테니.
이건 예언에 없었건.
레이노 어디 갔냐?
아, 알겠네.
치료 고마워, 베이비.
아, 템포가 느리네. 상대가 제이나가 있어가지고.
뭔가 불길한 예감이 든다네.
우리도 한조 4레벨은 찍어야지 이 템포 따라갈 수 있을 것 같네요.
사악한 놈들.
아이고, 제접이라고?
내 여정은 계속된다.
뭐지? 영웅이 전장을 떠나다니. 특성을 선택해.
아, 마기 이거 노리러 왔어. 아이, 어디가? 아이고, 컴퓨터 어디가? 아, 이거
뭔가 불길한 예감이 든.
제접 소리 뜨자마자 바로 킬 보러 오네. 치사한 놈들.
첫 번째 신단이 활성화된다.
치사한 놈들.
학살을 준비해라.
나 큰아기
좋아. 이제부터 이 의무관하고 꼭 붙어 다녀야.
아씨, 안되네.
응징자는 불타는 지옥을 섬기리.
이러면 이거 줬을 때 리스크가 너무 큰데. 이거 주면은 상대가 레벨을 너무 너무 많이 앞서 나가서.
어둠이 다가 무덤으로 돌아가라. 정확하게.
아이고야.
어떤 비밀이?
생명력이 돌아왔어.
두 개. 죽였다. 아, 근데 다 죽겠는데 이러고?
나와라, 응징자여. 네 비전의 힘으로 높은 천상을 무너뜨려라.
어? 이걸?
아, 알겠네.
오. 이걸 지하가 뇌절해서? 이러면 쌤쌤이다.
무덤으로 돌아가라.
잘 먹고 잘 비볐다.
특성을 선택해.
이러면 튕겨서 본 손해 정도는 메꿔진 것 같네요.
네 응징자가 당했다.
수악한 놈들, 아니 사악한 놈들 꺼져라. 정확하게.
근데 절대 유리한 건 아니에요. 성체랑 요새가 없어져요. 포탑 경험치는 안 없어져요. 포탑 경험치는 반으로 줄어.
우리의 고행이 이제 시작됐으니.
치유공학.
지긋지긋한 녀석.
치료해줘서 고마워.
있긴 한데 대신에 이제 돌격병 경험치가 2배로 늘어요. 100%.
어둠이 다가오.
치료해줘서 정말 고마웠어.
아, 잘 뻔했다.
아, 알겠네.
치료해줘서 고마워.
내 여정은 계속된다네.
아, 10 찍히고 나면은, 10 찍히고 나면 괜찮나? W 자니까 번숨일 것 같고.
어허라.
오호라.
그래, 좋았어.
특성을 선택해라.
좋아. 이제부터 이 의무관하고 꼭 붙어 다녀야겠.
수다네요.
뭔가 불길한 예감이 든다.
준비해라. 신들의 힘이 모인다.
이거는 고소할게요.
나 위해 그 힘을 쟁취해라.
어어어. 뭐, 살짝 아깝다. 아, 이거 살려고 궁 두 개 써버렸네.
내 여정은 계속된다네.
아, 이러면 요번 신단 싸움 좀 어려운데.
응징자를 풀어라, 영웅들아. 응징자는 적들을 산산조각 내라.
어허.
상처가 아물었어.
이거 근데 너무 과감하게 건 거 아닌가?
계속된다.
일단 챙긴 건 나쁘지가 않아서.
이건 내용 없어. 제일 치명적일 수 있는
상처가 아물었어.
좋아. 이제부터 이 의무관하고 꼭 붙어 다녀야겠어.
빛이 너희를 품어본다.
이제 시작됐어.
응징자여, 전사들의 병력을 얼리고 부숴버려라.
뭐야. 으!
치유돼.
으! 켜.
무덤으로 돌아가라.
켜. 다 살리고 있는데 지금 화타 그 자체인데.
내 고행은 이제 시작됐어.
좋아. 적 요새를 무너뜨렸다.
뭉개버립시다.
이연킬.
너 마나 다 털었다. 나 마나 없다. 마나 깔끔하게 털었다.
특성, 관대하기도 하지.
수확하는 놈들, 아니 사악한 놈들 꺼져라. 뭔가
살 수 있나 이거? Keep Frank alive. Let Frank die.
우리의 고행은 이제 시작됐어.
좋아. 이제부터 이 의무관하고 꼭 붙어 다녀.
치명적일 수 있는
크게 이득은 못 봤네요.
방에 마구가 가득하고
아씨. 아, 궁 쓰게 만들어.
치유 고맙다.
상황에 따라 다르죠? 보석 쓰는 걸. 그거를 어떻게 말해. 파란색 써야 할 때 파란색이고 초록색 써야 할 때 초록색이지.
적을 처치했다.
아파, 아파. 아!
끝났다. 학살의 시작.
우주불가다 이 말이야.
훌륭하군.
완전히 넋이 나갔겠구만.
이거 돼? 되는 싸움이야?
순간 나를 본 것 같아.
와우.
어이구, 손에 갔다. 까비. 아, 타이밍 안 별로네? 30초? 괜찮나?
치유 고맙다.
무비는 잘 보이게 패치해주었어요. 안 보여, 너무. 좀 큰 물약으로 바꿔주면 좋을 텐데.
드디어
훌륭하군.
꿈을 대지 마라. 수호자들을 처치하고 응징자를 풀어줘라. 지금 당장.
크나큰 악이 우리에게 다가오니
어머. 아니, 레이너. 아니, 진짜 뭐하지?
특성을 선택.
몇 년은 절망이 기다렸어. 무덤으로 돌아가라.
아이고. 이거 흡수가 게임 다 망쳤는데?
포격 응징자를 소환했다.
우리한테 굴복할 것 같.
내 후손들이 자네를 벌할 걸세.
치료해줘서 정말 고마웠어.
물러나야 할 시간이었어.
요새를 잃은 것 같군.
이란 예감이 든다네. 사망의
아니, 이거 성체 나가는데? 레이너 진짜 뭐야? 레이너 그냥 대주는데? 큰일 났는데 이거 성체 나간다. 성체 나갔어 이거.
뭔가 불길한 예감이 든다.
회복됐다.
계속
적의 응징자가
사용하지 않아도 치명적일 수
생명으로 돌아왔어.
놈들을 응징할 차례다.
와.
어둠이
치료해줘서 정말 고마웠어.
또 깨러 온다.
지긋지긋한 녀석들. 아, 알겠네.
아주 흥미롭군.
별거 아니.
뭔가 불길한 예감이 든
아, 까비. 아, 이거 이득을 많이 봐야 되는데.
호라드림을 위하여.
생명력이 돌아왔어.
어떤 비밀이 우리를 기다리고.
아이씨, 건물 깨도 경험치 못 따라가네.
요새를 무너뜨렸다.
계속 압박하자.
피스, 난 이만.
우리의 고행은 이제 시작됐을 뿐이란다. 크나큰 악이 우리에게 다가오네.
치유됐다.
아주 잘했네, 친구들이야. 어둠이 다가오.
신단 안에 힘이 모이고 있다. 곧 우리의 명을 따르게 될 것이다.
치료해줘서 정말 고마웠어.
크나큰 악이 우리에게 다가오네.
아, 이거 20 안 된다. 아이씨, 레이너 진짜. 오데스 실화냐? 오데스?
어둠이 다가오네.
빨리 신단을 활성화해라.
헌터 맞아요.
응징자가 기다린다.
악한 놈들.
<laughs>
공격 간다고? 좋아되지 않을까? 아, 요새 있어서 그냥 주는 게 좋아 보이는데.
아, 알겠네.
아, 20 절대 안 되는데, 이거?
아, 요새가 있어서 20 찍고 성체 막으면 되거든요. 성체에서 막으면 되거든요.
정확하네.
20 절대 안 붙죠. 시원하게 주고
비전능징자가 온다.
이 요새를 방어해야
공포의 던지네요.
더러운 존재를 없애버려라.
디아.
특성을 선택해라.
완보 가서
너희의 요새가 무너졌다.
완보 콤보.
어떤 비밀이 우리를 기다릴고.
와, 다행이다. 킬 아픈 거 봐.
성체 이렇다. 핵이 공격받고 있다.
신사들의 응징자가 쓰러졌다.
이거 실질적
계약도 사용하지 않았네.
생명력이 돌아왔어.
전령이라네.
아, 개 아파.
어떤 비밀이 우리를 기다릴고.
회복됐다.
물러나야 할 시간일세.
치료해줘서 고마워.
Bottom도 간당간당해서 그냥 와서 대치만 해도 bottom 터질 것 같은데.
이건 예언에 없었건.
구도 잘 짜면 이길 순 있어 보이거든요.
사악한 놈들. 무지는 종말을 안기는 전령이라네.
순삭은 사실상 불가능한 게 얼방도 있고 화매에도 궁강이죠?
우리의 고행은 이제 시작됐을 뿐.
저골 있어가지고.
보라드림을 위하여.
날 꺾을 순 없다.
아주하네.
와, 이거 나이스다.
2연킬,
데메 대박! 데메!
4연킬,
아이고! 배 아파. 아, 근데 이거 디아가 부활해서
5연킬. 학살의 시작.
지금 뭐 이득 볼 게 애매하네. 한쪽 안 죽었으면은 되는데 디아가 부활해가지고
핵이 공격받고 있다.
내 여정은 계속된다. 지긋지긋한 녀석.
난
신단의 힘이 모이는구나.
관문선에서 만족을 해야 되는 건가?
내 이름을 걸고 반드시 손에 넣어라.
물러나야 할 시간이지.
지금 넘겨줘도 상관없는 게 지금 디아 혼자 남은 상황이어서.
어둠이 다가오.
아, 결국 처음부터 다시네요. 이득 본 게 없어.
참을 수 없.
이거 신세를 졌다.
top은 이걸 불려놓고 가야지.
신단을 활성화해라. 천상을 무너뜨리는 거다.
이거
아, 알겠네. 아주 잘했네, 친구들이야. 이건 예언이야.
치료해줘서 정말
무덤으로 돌아가라.
유정 빠졌죠?
치명적일 수 있는.
이건 제가 져야 할 짐입니다.
뭐야, 뺏겼어? 이걸 뺏겨?
천사들이 공격 응징자를 데려왔다.
에반데?
꽤나 거칠군.
잠깐만, 이걸 뺏겼다고?
내 여정은 계속된다네.
잠시 물러났다가 다시 오겠어.
우리 엄청 엄청 잘 먹었었는데.
상처.
방금 건 너희들 성취인 것 같은.
사실상 끝났네.
적이 핵을 공격하고 있다.
아이고.
요새가 파괴됐다. 핵이 공격받고 있다.
아이고, 저희가 한 10개 정도 앞섰던 것 같은데.
MVP.
아유, 막판 져버렸네. 깔끔하게 히오스 당했네요. 레이너가.